괜히 누가 들어오는지를
너무 멀어서 안 보이는구나.
너무 먼가요? 그럼 제가 참여했습니다.
누가? 누가 참여했습니까? 아,
첸 벤, 베니?
어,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이거 완전 너무 먼데요?
어, 네.
이거 좀 보세요. 제가 좀 땡, 당겨오겠습니다.
네. 어, 오늘 저희 집에서 라이브 방송하는 중이고요. <laughs> 좀 멀죠?
됐나요?
예. 잠깐만요. 자, 오늘 준비한 상품은 이거예요. 행주 티슈. 네. 안녕하세요. 예. 행주처럼 막 쓰는 거예요.
정말 제가 마셔도 되는 건가요?
네. 어, 인스타 라이브 방송은요.
감사합니다.
정말 굉장히 자연스럽게 하는 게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스타쇼스트님. 그리고 여기서 보면은 잘 보입니다.
제가 누구누구누구 집에 도착했구나.
어, 예진! 예진님! 예진님!
어, 사실은 저희가 열 시 반 딱 스타트해야 되는데 오늘 모임이 있어가지고 집에 좀 전에 헐레벌떡 오는 바람에 지금 <gasps> 무방비 상태로 거울 한번 못 보고 지금 방송 시작했어요.
네. <laughs> 네.
<laughs>
여기는 지금 손, 손영재 쇼스트님의, 아니, 손영재 쇼스트 씨의 집입니다.
<laughs>
<laughs> 방송이니까 씨라고 해도 되죠. 언니의 집입니다.
어, 저 인사 먼저 할게요. 저는, 어, 인스타에서는 플로라라는 플로라 손 세븐으로, 어, 인사드리고 있는 손영재라고 하고요. 어, 안녕 신영아.
네.
<laughs> 반가 반가.
안녕하세요. 저는 옆에서 지금 헬퍼 도우미를 하고 있는 고경아입니다.
<laughs> 아우, 헬퍼 아니고요.
<laughs> 어, 예진이 지금 걸음,
인스타 라이브 방송은 저보다도 먼저 선배세요.
어, 예진이가 지금 걸으면서 보고 있다고.
그래서 경아가 음. 어, 진짜?
아, 고맙습니다.
어, 고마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크크크.
크크크크크크크.
박신영.
저희도 크크크크.
<laughs>
저, 제가 쓸게요. <laughs> 제가 세라봅니다.
아, 인스타 라이브 방송은 이런 게 참 재밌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주변 지인들이 참여해주고, 어, 함께 한다는 거.
음.
<laughs> 어.
음. 목소리가 정말 너무 좋으세요.
아, 정말요?
아, 콕 찍어서 얘기해 주셔야죠. 어, 흰 옷 입은 사람인지 <laughs> 검은
<laughs> 아, 두바이에 사는 제 인스타 친구인데요.
아, 그럼 전 아닌 걸로. <laughs> 목소리가 너무 좋으세요는 언니.
<laughs>
열혈 팬 인증. 고맙습니다. 예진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 두 분 다.
음.
아, 감사합니다.
<laughs>
두 분 같은 미용실 같은. 네, 저번에도 얘기해 주셨는데 저희
네. 오늘 진짜 나는 미용실 갔다 왔어. 머리 자르고 왔어.
손, 손고 자매로 제가 지금 머리 저희 잘생겼죠?
이거, 이거 켜면은 더 얼굴이 이상하게 나오나요?
<laughs> 괜찮은데요? 아니, 괜찮은데요?
음. 음.
어, 같은 미용실 맞습니다. <laughs> 같은 미용실 아닌, 아닌데 그래도 닮았죠. 네.
<laughs> 어, 오늘 날씨가 그 서울은 굉장히 무더웠죠? 음.
이발?
네. 어? 뭐라고?
<laughs> 이발.
이발. <laughs>
아, 네, 한데, 그쵸.
계속 진행해도 될까요? <laughs> 서울 되게 더웠잖아요. 음.
이런 건 한데,
음, 내일 토요일 서울의 낮 기온은 이십팔 도를 넘을 거라고 예상하고 있어요. 예, 이렇게 갑자기 온도가 확 뛰면은 우리가 염려되는 게 뭐냐면 바로 음.
음, 이렇게 날씨 덥죠. 위생. 주부라면은 당연히 뭐 위생, 건강, 주방 뭐 이런 거, 그리고 뭐 화장실 콤콤한 냄새 이런 거 신경 안 쓸래 안 쓸 수가 없죠.
그러니까.
손이 더 가죠.
맞아요. 네. 네, 사실 오늘 제가, 어, 한 오후 세 시까지 이곳에서 손님 모시고, 어, 요리하느라 지금 집이 진짜 엉망이고요.
음. 네.
오늘 이 행주 티슈, 그 세균을 싹 박멸하는 이 행주 티슈의 그런 어떤 위력이 얼마나 대단한지 보여드리려고 사실 구석구석 깨끗이 닦지 않았어요.
음. 음.
그래서 라이브로 생방송처럼 직접 저희가 좀 제가 어떻게 주방에서 그리고 우리 식탁 위에서 제가 집에서 어떻게 사용하는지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사실 경아 씨랑 여기 딱 섰는데 너무 민망한 게 후드를 딱 올려다 보니까 아, 이거 진짜 이거 어떡하지?
네. 음. 아, 근데, 어, 후드가 좀 더럽다는 거는 요리를 하고 있는 여자라는, 주부님이라는 증거이기도 하죠.
아, 깜짝 놀랐어. 어, 이거 어떡하니? 어. 아이고. 네. 제가 살짝 이렇게 지금 슥슥슥슥 몇 번만 지나갔는데
자세히 보여주셔야 될 것 같아요. 가까이.
음, 보이세요?
이렇게.
보이세요?
보이죠?
음.
보이죠? 이렇게 깨끗하게 닦을 수 있다라는 거?
그렇죠.
그쵸?
근데 이거 여러분 정말 유념해서 보셔야 되는 건 일반 물티슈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어, 막 알코올 막 이렇게 닦으면 막 향나고 막 알, 알코올 냄새 나면서, 어, 우리 왜 그 거품이 일던 그 물티슈?
음. 아니에요.
아니에요. 예. 저는 사실 이 제품을 소개해드리는 이유는 경아가, 경아가, 우리 경아 씨가 방송하는 걸 보고 사실 그때는 반신반의하면서 우리 경아가 방송하니까 응원차, 어, 제가 응원차 하나 주문을 했는데, 오, 웬걸.
음, 제가 소개했죠. 네. 하나. 그쵸. 감사합니다.
오, 써보고 너무 놀랬어, 지금.
그쵸. 그래서 저는 솔직히 오늘 이 시간에 어, 언니 꼭 이 시간에 이걸 팔아야 돼?
음.
다른 거는 어때? 라고 업체 사장님이 <laughs> 보실지 그랬는데, 어, 너무 좋은 상품을 정말 진가를 알아보시고 이거 너무 해보고 싶다.
음. 왜냐면 나는, 아, 제가 좀, 음, 외모와 달리 살림하는 여자잖아요?
아, 여기 주방을 한번 저희가 이렇게 싹 보여드려야 되는데 정말 요리 잘하고,
아, 그만 아니야 그건.
요리 잘하고, 어, 살림 대충대충 하고.
아니. <laughs> 아니, 대충 청소 잘 안 하고.
<laughs>
예.
아, 청소를 꼼꼼히 할 필요가 없는 게 정말 청소도구 일부터 열까지 다 있어야 돼라는 그런 게 아니라 저희 손 보면 아시잖아요.
음. 음.
살, 그 살림을 살짝 슬쩍슬쩍 하지만 슬쩍슬쩍 하면서도 정확하게 할 수 있는 제품만 있으면은 이게 또 현명한 주부의 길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음. 음. 예. 일단 가격 구성 궁금하시죠?
네.
예, 저도 경아가 이 제품을 소개할 때, 어? 열두 팩을 이만 구천구백 원이면?
음.
왜냐면 그때까지만 해도 저는 그냥 일반 물티슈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음.
왜냐면 제가 제품을 사용하기 전이기 때문에 이만 구천구백 원 열두 팩? 어, 보통 왜 물티슈 막 열 팩에 스무 팩에 엄청 저렴한 거 많잖아요.
네.
그래서 음, 이거 조금 비싼 거 아니야? 라고 했다가 어우, 깜짝 놀랐어요.
네. 맞아요.
저 지금 한 박스 주문한 거 거의 다 쓰고 요거 남은 거예요, 지금. 요거 남고 오늘 또 한 박스 집으로 가지고 왔어요.
제가 수기로 판넬, 저희 되게 잘하죠.
예.
판넬 준비했습니다. 세균싹 행주티슈.
대표님 판넬 좀 준비해 달란 말이에요.
이거 정말 되게 어려운 게 이게 이렇게 쓰면은 글자가 거꾸로 보여요. 그래서 제가 지금 거꾸로 세균싹 행주티슈 이만 구천구백 원. 제가 미대 나온 제가 이거 쓴 겁니다. <laughs> 열두 팩 가져가는 거고요. 보통 행주티슈 하면은 지금 저희가 주방을 보여주고 있긴 한데, 아, 이거 그냥 주부들이 쓰는 거구나, 주방에서만 쓰는 거구나, 그렇게 생각하실 것 같은데 그게 아니라 쓸 수 있는 범위가 정말 무궁무진해요. 이거 보시면 되세요.
음, 네.
히히히, 너무 귀여우세요.
누가 이렇게 하트를 많이 날려주는 거예요?
저도 미대, 어, 미대 나온 여자예요.
진짜? 우와, 정말? 아, 역시 그대에게 내가 주방을 보고 감탄해. 우리 집 주방은 진짜 지저분하거든요. 잠시 후에 제가 얼마나 지저분하게 사용하는지. 왜냐하면 이 음식을 계속 하다 보면은 주방이 깔끔할 수가 없어요.
네. 그쵸.
예.
음식을 하면 튀죠.
모델하우스가 될 수 없어요.
그쵸. 그게 현실이죠.
예. 네. 그래서 아, 제가 어떻게 쓰는지 경아 씨 저쪽에, 예.
저기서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희 집은 가스레인지였는데 인덕션으로 교체한 지 좀 됐거든요. 근데 인덕션이 좋은 이유는 아시죠? 우리 남편 왔다.
<laughs> 아, 안녕하세요.
안녕, 왔어.
인사 한번 해주세요.
등장.
나오나요?
나오나요?
어, 보이나요?
등장. 어. 라이브, 실시간 라이브인 거 확인하시고.
제대로 아, 제대로 나오는 거 맞나요?
<laughs> 예, 주문하러 가세요.
제가 지금 안 보면서. <laughs>
<laughs> 예, 그러니까 가스레인지에서 인덕션으로 바꿨는데 인덕션은 좋은 게 만약에 음식을 하다가 뭐 얼룩이 질 수 있고 김치 국물도 막 묻어 나올 수 있잖아요. 아까 제가 요리하고 금방 후다다닥 치우고 또 오늘 상암에서 모임이 있어서 나갔다 왔어요. 그래서 지금 자세히 보면은 이렇게 꾸덕꾸덕꾸덕 뭔가 되게 많죠. 음. 네, 요런 것들 위에 자, 쓸 때 그냥 이게 진짜 하나씩 톡톡 뽑아서 쓰면 되잖아요. 마치 우리 키친타올을 주방에서 톡톡 뽑아서 쓰는 것처럼 이렇게 하나 탁 뽑고, 근데 이게 그러니까 엠보싱처럼 돼 있어요. 가까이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그리고 이거 누가 물었는데 너무 얇은 종이짝 같은 거 아니야? 하셨는데 아니고 굉장히 좀 약간 도톰하면서 엠보싱 처리가 다 돼 있고, 중요한 거는 향이 없어요.
도톰해요. 네. 향이 없어요. 저 여기 있습니다.
음.
<laughs> 저 지금 카메라 감독하고 있어요.
음, 향이 없어요.
네.
예.
향이 없어서 좋은 게 식탁 싸도 돼요.
예. 알코올 없어요.
네.
무알콜이에요. 계면활성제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없어요.
우리 타월 하나, 키친타월 하나 고를 때도 다 무형광인지 이런 거 다 찾잖아요.
네.
그런 거 걱정하지 마시고 일단 한번 따라와 주세요. 저는 쓸 때 그냥 요렇게, 이게 그냥, 그냥 얇게 해서 쓰는 것도 좋지만 이거 물티슈처럼 헤프게 쓸 필요 없거든요.
네.
이거 진짜 우리 집에서 행주처럼 쓰셔야 되는 거기 때문에 제 손에 딱 들어온 사이즈로 해서 딱딱딱 이렇게 문질러 주면은, 그러니까 이물질들을 말끔하게 이렇게 깨끗하게 청소.
음. 깨끗하게. 근데 이게 그냥 단순히 깨끗하게만 돼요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살균력 구십구 점 구 퍼센트를 자랑하기 때문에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여기 안에 있는 음. 그러니까 세균들이 싹 말끔하게 박멸이 된다는 거죠.
그쵸.
예. 자, 저는 지금 세균들을 싹싹싹싹싹 다 지우고 있고요.
네.
아까 여기 일로 경아 씨 이쪽으로 살짝 와보세요. 제가 만약에 여기 아까 제가 사용하는 주방 도구예요. 아시죠, 여러분? <laughs> 자, 이렇게 다 이것도 다 이렇게 닦으면 되는 거고요.
<laughs>
그 다음에 어, 여기 꾸덕꾸덕한 거, 음, 이런 양념장 묻었어요.
음. 제가 이쪽으로.
그런 것들을 이렇게 해서 지우는 거죠. 양념장 보여요? 음, 이렇게 해가지고 어휴, 되게 잘 지워져요. 이런 거 지울 때 진짜 좋은 것 같아. 그리고 어, 싹 지워졌죠.
오.
예. 근데 이게, 어, 약간 물기가 있긴 있어요.
요, 요 지저분해진 거 좀 보여주세요.
예. 예.
요거.
아이고, 음, 음.
깨끗하게 지, 다 지워져요. 너무 신기하죠?
네. 그리고 또 이런 하이라이트 위에도 그냥 쓱 지나가면 되기 때문에 좋고. 그러니까 쓰다 보면 계속 막 뽑아서 쓴다?
아.
물티슈 쓰듯이? 근데 이건 물티슈가 아니거든요. 지금 저는 그냥, 어, 닦는 것뿐만 아니라 행주처럼 쓰는 것뿐만 아니라 세균까지도 싹 지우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세균을 없애기 위해서 뭐 독한 세제를 쓴다던가 향이 나는 뭐, 뭐 땡땡 락스 뭐, 뭐 있고 뭐, 뭐 있고 엄청 많잖아요.
아, 그러니까. 락, 락, 어, 유황? <laughs>
근데 그거 한번 쓰고 나면은 화장실 청소 한번 합니다라든지 뭐 이런 거 하는 경우는 환풍기 계속 돌려야 돼요.
음. 그러니까.
정말로 눈 매워요, 코 매워요, 아니면 내 손에서도 계속 그런, 어, 락스 냄새가 나는 것 같아요라는 얘기 많이 하시는데 얘는 그럴 필요가 없이 향이 안 나면서
네. 난 진짜 좋았던 게 지금 이 인덕션 상판도 시간이 지나면 이게 아까 물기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 저거 닦는 거 보면서 저 물기 어떡하나요 하는데 이 물기가 스며들면서 세균이 싹 없어지고요. 그리고 일반 키친타올이나 헝겊으로 한 번만 싹 닦아주면은 끝!
끝.
그리고 제일 좋은 건 저는 저희가 다 이게 나무 재질, 우드. 근데 우드에 만약에 음식물 이렇게 흘렀다고 생각해 보세요. 예.
아.
이럴 때 우리가 또 막 행주를 찾으러 가고 그 행주를 빨고 여러 번 이걸 반복하잖아요. 보세요.
싸.
음. 훔치기만 하면 되는 거죠. 싹.
무싸.
음.
근데 이게 깨끗해집니다와 동시에 살균력, 살균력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음. 세균이 싹 사라집니다. 음.
이걸 자랑하기 때문에 참 좋은 거고, 저도 주변 분들한테 판매하고 나서 저도 돌아갈게요.
음. 아, 이거 커피 왜 준비했냐면 우리 커피 마시다가 잘 흘리잖아요.
짠.
<laughs> 그거 보여드리려고 커피 준비.
근데 저도 이거 언니도 쓰고 제 주변 지인분들도 아, 이거 되게 좋다라고 얘기해 주는 것 중에 하나가, 닦다 보면은 일단 향이 없어서 너무 좋습니다.
음. 근데 물기 진짜 싹 스며든 거 봐요.
향이 없어서 좋습니다라는 얘기 해주고요.
음.
거품이 안 나서 좋다라는 얘기를 되게 많이 해줘요. 그러니까 우리가 계면활성제라고 들었는데 계면활성제 안 들어가 있고, 우리 부모님들, 어머님들이 좋아하는 뭐 베이킹 그런 소, 그런 소재, 친환경적인 소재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어, 이렇게 편안하게 살림을 할 수 있어?
그러니까요. 음.
내가 그냥 쓱 닦았는데 살균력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자랑할 수 있어? 그런 제품이에요.
그러니까요. 예. 그리고 저는 또 사용하면서 정말 좋았던 게 또 뭐 아시죠? 제 다 인친분들이 지금 보고 계시기 때문에 <laughs> 보면 제 저희 집 식탁이 정말 넓거든요.
음.
저 식탁을 깨끗하게 이제 식사 전에 음식을 올리기 전에 식탁을 닦는 것도 너무너무 나한테는 진짜 큰 일 중에 하나였어.
음.
응. 왜냐면 행주를 또 빨아서 그거를 다시 닦고 그 다음에 또 뭐 나중에 이거를 또 푹푹 삶아야 되고 그리고 깨끗하게 또 햇빛에 말려야 되고.
일이 많죠. 널어야 말려야 되고.
응.
그러니까 일, 이, 삼, 사, 오의 단계를 해, 해야지만 되는데 얘는 그거 하나로 딱.
그 단계를 싹! 예.
그러니까 우리 제일 살림, 야 너는 그렇게 살림 안 하나 보다. 뭘 하시는 거예요?
아니.
<laughs> 살림 안 하나 보다. 손톱 뭐 매-, 내일 할 시간 있어? 뭐 할 시간 있어? 뭐 할 시간 있어? 쟤는 손에 물 한 방울 하나 안 묻히나 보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인데, 저는 오히려 그런 게 현명하게 여우같이 살림하는 여자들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는 게, 음.
음.
이런 거 쓰세요. 우리가 요즘에 장 담그는 시대가 아니잖아요. 고추장 사고 된장 사고 편안하게 살림하잖아요.
네. 음.
마찬가지 얘도 그냥 편안하게 뽑아가지고 쓱쓱 닦은데 어, 살균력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주방도 화장실도 정말 무궁무진하게. 저는 하다못해 팩트, 팩트 케이스, 손톱깎이 요런 거, 어, 핀셋 뭐 이런 거.
어, 아까 그 얘기 할 때 저도 되게 공감해요.
요즘엔 손톱깎이도 일 인 하나씩 써야 된다고 뭐 위생적 정말 그렇게 쓰니까 어, 얘가 진짜 헤프게 쓸 수밖에 없고 얘가 할 일이 되게 많구나.
음. 음.
칭찬 되게 많이 했어요, 진짜.
그러면 우리가 일상생활 속에서 이거 어디에 쓰면 좋은지 한번 정리를 좀 해드릴게요. 일단 지, 저희가 지금 부엌에 와 있기 때문에 주방에 있으니까 당연히 여러분 그 가스레인지 상판 어떻게 관리하세요?
음.
이 레인지 후드 어떻게 관리하세요? 이런 거 닦을 때 쓰는 거예요.
음.
보통은 왜 거품 내가지고 우리가 끼고 수세미로 박박 문질러서 또다시 그걸 헝겊, 헝겊으로 닦고 여러 번 이런 것들을 반복하죠.
일단 고무장갑 끼고, 음. 닦고 물 행주로 한번 닦고 뭐 이렇게 했죠. 맞죠?
예. 근데 특히 저는 인덕션이, 인덕션이라 관리가 가스레인지보다는 쉽지만 그래도 이게 행주 티슈가 있어서 저는 더 쓰기 좋았고 아마 가스레인지 쓰시는 분들은 되게 좋을 거예요.
음.
왜냐면 가스레인지는 그 위에 그거 예.
가스는 산발이 그거 열어가지고 막 이렇게 닦잖아요.
거기에 막, 음, 김치찌개 국물 떨어지고 예.
음. 근데 그거를 물로 한번 막 닦으면은 얘가, 얘는 그, 그 띠디디디디디 하면서 불이 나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거 마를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데 얘는 그냥 한번 쓱 닦고 하면은 끝.
아, 맞아. 예. 맞아, 맞아. 음.
그러니까 정말로 특히 화장실 냄새 많이 날 시즌이잖아요. 남자 언니가 그 얘기했던 것 같아.
네.
우리 건우는 어 이렇게 하나에 팅팅팅팅 튀어 막 이런 얘기 하는데
변자, 음. 어, 나 너무 싫어, 진짜. 아, 진짜 싫어.
우리 남편분들 앉아서 소변 놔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이 말하면 되게 싫어한다?
<laughs> 남자의 자존심을 막 이렇게 얘기하는데, 어, 근데 그런 것도 매번 물로 막 이렇게 닦기 힘들잖아요.
잠깐.
근데 얘는 살균력 구십구 점 구 퍼센트를 자랑을 하니까 믿고 쓰세요. 냄새, 뭐, 아, 얘, 뭐랄까, 로션 냄새 나는 거 아니에요? 식탁 닦았는데 로션 냄새 나는 거 아니에요? 아니면은 닦았는데 거품 나는 거 아니에요? 내가 이걸 닦았는데 손이 거칠해지는 거 아니에요? 이런 걱정을 정말 많이 하시는데 그런 걱정 다 내려놓으셔도 되세요.
네.
살균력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인데 안에 뭐 계면활성제 안 들어가 있죠. 스무 가지의 뭐 불검출.
여기. <laughs>
근데 가격이 이렇게 좋아요. 어디서 사는지도 한번 알려드릴게요.
아, 오늘 제 지인이 이거 그, 그 너무 예쁜 강아지 키우는 제 지인이 이거 꼭 물어보라고 그랬어요.
음. 뭐요?
냄새 나냐 안 나냐. 그게 되게 중요해요.
냄새 안 나요.
예.
냄새 안 나요.
예, 저도 쓰면서 무향, 무알콜이라는 게 굉장히 마음에 들었거든요. 예.
어떻게 구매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좌표가 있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은 지금 손, 플로라 손에 얼굴이 보일 겁니다. 이쪽으로 들어가 가시면은 눌러드릴게요. 이야! 들어가!
어, 또 새로운 분 많이 오셨네요.
그러면은 제 전체 대문창이 보일 겁니다.
<laughs> 오늘 제가, 예.
이 대문창에 보면은 앞에 주문하기라고 행주티슈 주문 이렇게 있어요. 좌표가 있어요. 여기를 이렇게, 예.
들어가세요. 바로 연결이 되죠?
어, 이렇게 하면은 구매할 수 있게 네이버 페이에 싹 되어 있고요.
음.
상세 정보도 되게 많이 나와 있어서 어, 이런 데 쓸 수 있구나, 이런 성분이구나 더 자세히 알 수 있어요.
음.
네.
아, 그리고 특히, 음, 음식하는 뭐 식당을 직접 운영하시는 오너분이라든가, 예, 또 베이킹 하시는 분이라든가 그러면 진짜 주방에서 진짜 그 많은 행주를 매일 빨고 삶고 하, 못하잖아요. 소독 못하잖아요.
그쵸.
특히 장마철 또 다가오면 또 염려되는 게 이 세균이, 어, 세균이 서로 다 이렇게 또 복합적으로 또 막 이렇게 엉킨단 말이에요.
그쵸. 냄새 나는 게. 그쵸.
예, 그럴 때 물론 뭐 행주를 아예 집에서 싹 없애요 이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행주가 마른 행주 같은 건 또 필요하잖아요. 근데 얘가 정말 그 물 행주 대신 역할은 톡톡히 할 겁니다. 예, 제가 써보니까 진짜 너무 좋아서 오늘 이 시간에 이 늦은 시각에, 어, 방송을 하게 됐거든요.
음. 네.
예.
저희 자리를 이동을 해도 괜찮을까요?
네.
한번 자주, 자리를 이동해 볼까요?
네.
네.
자, 잠깐 따라오세요. 오늘은, 어, 이 레인지 후드, 그 다음에 인덕션, 저 제 이 조리대가 워낙 커서 여기에서 제가 이제 좀 아까 닦는 모습을 보여드렸다면, 자, 자리를 좀 이동해서 계속해서, 어, 이 행주 티슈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시간여행 뿅! 빨리 오십시오.
뿅. 음. 자, 세균이라는 게 사실은 우리가 주부들이 특히 조금만 소홀하게 되면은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세균이 진짜 많이 곳곳에, 어, 존재하게 되죠.
음. 음.
아, 또 껐구나. <laughs>
이게 꺼지는 것 같아요.
네.
네.
아.
이쪽에 좀 가까이 오시면은, 네.
네.
이쪽에 앉으시면 되겠습니다.
아, 이동해야 됩니까?
아니요.
<laughs> 자, 저희가 열두 팩을 이만 구천구백 원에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이게 진짜 한 팩을 쓰다 보니까 이런 게 좋더라고요. 만약에 창틀을 닦아야 된다. 지금 미세먼지 때문에 우리가 매일매일 미세먼지 농도 체크하잖아요.
그쵸.
그래서 사실은 뭐 문도 잘 못 열어놓지만 그래도 계속해서 바깥에서 먼지는 이 창틀에 다 쌓이잖아요. 근데 저는 그 창틀 닦을 때마다 진짜 물티슈를 정말 이만큼 사용했단 말이에요.
맞아요. 창틀 닦을 때 그거가 한 번 그냥 아 구멍난 양말.
네.
<laughs> 저는 그런 거, 뭐, 어, 이렇게 쓰지 않아요?
<laughs> 왜 구멍난 속옷으로 하지?
아, 구멍난 속옷도 좋고 구멍난 양말, 뭐 속옷. 그러니까 얘는 완전 찌든 때니까 얘는 아예 이제 버려야겠다 하는 천 조각들 그런 것들로 한번 이렇게 싹 다.
경, 경아 씨 은근히 <laughs>
아, 저희 엄마가 친정엄마가 그러셨거든요. 야, 그거 버릴 걸로 한번 닦고 버려.
엄청난 살림꾼이다 너.
어, 현관도 한번 그걸로 하고 버려. 막 이런 식으로.
<laughs> 어.
저만 그런 거 아니죠. <laughs>
<laughs> 나는 그냥, 어, 낡은 수건 이런 걸로 했는데 <laughs> 구멍난 양말, 어, 닦고 버릴 거.
양말 뭐 이런 거. 어, 뭐 허, 허, 벤, 근데 그런 걸로 한번 쓰고 버렸던데.
어. 저는 사실 물티슈 많이 썼던 것 같아요.
어,
근데 그 물티슈는 중요한 게 그 먼지가 쌓이면 그 먼지 안에는 또 여러 가지 묵은 때, 찌든 때, 그리고 세균들도 다 곳곳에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 행주 티슈는 세균이 이제 싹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싹 소멸이 되니까 그 점에 있어서 참 좋은 것 같아요.
그쵸.
예, 예.
맞아요. 잠깐만, 이게 라이브 방송이 지금 버퍼링이 저, 제 거도 걸려서. 네, 됐습니다.
네.
네, 네.
되고 있나요? <laughs>
되고 있는 거 맞습니다.
중지되었다는데?
어, 지금 방송은 계속 되고 있는 거 맞죠?
음.
한번 손 한번 흔들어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laughs>